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보실 겁니다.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어, 만 오천오백 원을 지지하면 한 번 더 상승을 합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저께 우리 오 분 봉상 어때요? 어, 만 오천오백 원을 넘고 시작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분명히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겠고, 만 오천오백 원이 또 정확하게 지지라인이 됐고요. 만 오천오백 원을 지지라인 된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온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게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역 헤드앤숄더이기 때문이죠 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자, 거기다가 쓸어 담으라고 했잖아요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 때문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엄청난 하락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자, 엄청난 거래량이 나오면서 하락하는 건 당연히 악재인 건 맞습니다만, 엄청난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건 오히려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을 좀 드렸냐면, 또 제 채널 가보시면 이 대표의 리얼 주식 제 채널에 가보시면 여러분들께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삼 일 전에 오히려 과대낙폭이다, 재무 이상 없으니 쓸어 담으세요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기사 전부 다 속은 겁니다. 풀 매수 수익 전환 됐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이럴 때 쓸어 담으시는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저를 잘 따라오신 분들, 어, 복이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한 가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징어 게임이 이십육 일 날, 어, 이제 오픈이 됩니다. 오징어 게임에 대한 큰 호재와 동시에 추가적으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또 올라갈 수 있는 호재를 제가 한 가지 갖고 왔거든요. 그 수급, 어, 그 호재를 보고 수급에 대한 분석과 함께 거래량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어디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제가 항상 제 채널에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영상 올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뭐냐면, 맞아요. 영상 따라 하시면 큰일 납니다. 영상은 참고사항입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맞습니다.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한 소통방에서 우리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우리 최저점 공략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십이월 육일 금요일날, 어, 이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언제였냐면, 자, 삼 차 매수 하한가에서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바로 이날 하한가였습니다. 이날 저가 만 천팔백육십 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하면서 뭐다? 완전히 시장을 이기는 지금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맞아요. 아직도 이 소통방 들어오지 않고 혼자서 대응하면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이 소통방을 어, 열어드리고 있고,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하는 슬로건을 가지고 여러분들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제 번호입니다. 아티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링크를 좀 보내드릴 거거든요. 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니까요. 정말 쉬운 이 방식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도 계좌 극복해 나가고 지켜나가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지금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오늘도 한 번 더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무려 사백이십오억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시간 외에서 급등이 좀 나와주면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맞아요. 당연히 오징어 게임의 대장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걸 와-, 어, 알려주고 있는 거죠. 자, 아티스트 스튜디오는 어떤 종목이죠? 여러분들 똑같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와 함께 같이 가는 종목인데, 물론 합병과 동시에 우리 레몽레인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대주주가 바뀌었기 때문에 실제 대장주는 당연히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재무적으로는 실제로 아티스트 맞아요. 스튜디오가 좋습니다. 어, 그러면 뭘 투자하시라고요? 맞습니다. 아티스트 스튜디오를 투자하시거나 뭐 여러분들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에 투자하시거나 실제로 까놓고 보면요, 좋은 흐름을 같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같이 덩달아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대장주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좀, 어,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요, 제가 매집봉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자, 이 매집봉 십일월 육일 날 엄청난, 어, 매집봉이 들어왔습니다. 오백사십이억 원이 들어왔어요. 자, 오백사십이억 원 다음에 저점을 지켜주면서 옆으로 횡보 하나 했더니 엄청난 갭하락이 떠집니다. 자, 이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어, 금융당국에서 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선행 매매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정재 씨를 마저 괴롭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하락 나왔는데, 제가 하한가에서 매수했던 이유는 뭐예요? 그렇죠. 오징어 게임이죠. 자, 잘 들으세요. 지금 이정재 씨가 아티스트 스튜디오를 매수를 하면서, 그리고 아티스트 컴퍼니랑 합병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딱 한 가지. 그렇죠. 재무적으로 안정성을 찾기 위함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렇죠. 선행매매 그렇게 빨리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선행매매를 하려면 합병과 컴퍼니 뭐 우리 대주주로 바뀌고 이런 짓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럼 당연히 걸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다?
분명히 루머일 수밖에 없겠고요. 이 루머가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렇죠. 말도 안 되는 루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전부 가짜입니다. 왜? 여러분들 물량 털기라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진짜 기사에 대한 팩트체크가 정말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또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물량 털기가 십이월 육일 금요일날 제가 엄청난 매수를 했을 때 똑같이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닥을 쳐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또 털리고 또 털리고 또 털린 거, 또 털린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리시라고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갭을 확실하게 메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하기 위해서 만 오천오백 원을 정확하게 뚫어줬는데 이 뚫어주고 나서의 대응 방법이에요. 어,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봉입니다. 주봉 안 들여다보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봉에서 가장 중요한 선은 당연히, 당연히 만 천육백육십사 원입니다. 어, 약 만 천육백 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만 천육백 원 라인에서 제가 뭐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그렇죠. 정확하게 head and shoulder가 나왔습니다. 아주 정확한 head and shoulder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만 천육백 원까지 떨어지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엄청난 급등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들으세요. 지금 우리나라가 뭐가 나왔어요? 이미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왔어요. 어떤 악재? 그렇죠. 금융당국에서 엄청나게 우려를 했던 정치 관련된 악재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맞아요. 계엄령입니다. 계엄령 관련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우려스러워하고 있는데 금융당국에서 뭐 했어요? 원래 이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value up 프로그램을 이미 어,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금융, 금융투자가 다시 그런데 이 금융이 뭘 하고 있다? 이제는 십 조의 증안펀드, 증시 안정펀드를 어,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실제 바닥을 잡았다라는 거예요. 바닥을 잡고 우리 주식시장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죠? 쫄지 말고 담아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증시 안정펀드, 정부 정책도 지금 증시를 부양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에 누가 매수를 하고 있다고요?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어떤 종목들 코스닥, 코스피 외국인 다 빠졌습니다. 다 빠졌는데 외국인이 나왔다? 어, 들어왔다? 그렇다는 건 뭘 의미한다, 여러분들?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작전이 시작됐다. 그러면 잘 들으세요. 만 오천오백 원이 너무나도 중요한 선인 걸 알고 있습니다만 만 오천오백 원 선과 올라간 폭의 중간선 이 만 사천 원 라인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다 주가가 횡보하거나 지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약 만 사천 원과 만 오천 원 사이에서 마지막 매수 타이밍이 올 수 있겠고 마지막 매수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수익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뭐예요? 맞아요. 오징어 게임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고 기대감이 지금 증폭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점에 테마의 수급들이 지금 어디로 몰리고 있어요?
그렇죠. 제 계좌 내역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계좌 내역 보시게 되면요. 어디로 한쪽에 쏠린 수급이 없습니다. 지에스티 뭐예요? 반도체 종목이죠. 에이텍 뭐예요? 이재명 관련주죠. 이엠플러스 지금 저평가 이 차 전지 기업이고요. 어, 휴림로봇 로봇 관련주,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당연히 바이오, 바이오 대장주, 엘에스 에코에너지 전력 관련주입니다. 자, 어디로 이렇다 할 수급이 지금 쏠리지 않은 가운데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뭐다 여러분들? 완벽한 개별 호재로 어, 작용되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우리나라에서 항상 나왔던 게 뭐예요? 바로 산타 랠리입니다. 미국 시장 많이 쉴 때 모든 어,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개인들이든 뭐다? 일월 달을 기대하면서 들어오는 산타 랠리가 시작이 될 때 항상 누가 선두였냐면 바로 오징어 게임이 선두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십육 일날 오징어 게임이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발표를 한다. 그러면 언제부터 올라갈 수 있냐면 지금부터, 어, 다음 주부터 확실하게 바닥을 딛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이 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만 사천 원 마지막 대응, 어, 마지막 대응 때 여러분들이 무조건 매수 타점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또 중요한 건 물리신 분들도 마지막 여러분들의 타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다 저점을 잡지 못한다면 확실한 매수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아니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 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서 움직여요. 주식은요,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대체 뭐라고 있으십니까? 그냥 바라보고 이렇구나 저렇구나 기계적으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살아서 움직이는 이 시장에서 민첩하게 빠르게 대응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빠른 급등 뉴스와 뭐다? 사실 팩트 체크를 빠르게 체크하면서 여러분들도 매수 매도 대응, 매수 타점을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대응이 쉬워지고요. 대응이 쉬워지만 어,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소통방에서 우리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종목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 빠르게 대응할 수, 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고, 중요한 건 뭐예요? 맞아요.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의 기준점 꼭 배워가시면서 여러분들도 계좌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아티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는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차곡차곡 좀 쌓아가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께 맞습니다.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종목과 다른 종목들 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 종목 일 분만 집중하셔서 우리 십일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휴림 로봇처럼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어, 갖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이월 달, 일월 달 히든 종목을 한 종목 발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종목들은요, 제가 우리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던 종목들이거든요.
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이라고 무조건 보유하고 기다린다, 이게 아니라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을 통해서 히든 종목을 먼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요. 저점에서 매집 매수 공략을 한 다음에 오 일 만에 히든 종목 우리 지에스글로벌 이십일 퍼센트 급등을 보여줬고요. 우리 시월달 히든 종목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이 차 매수를 통해서 큰 수익 한번 냈습니다. 거기에 최근에 우리 십일월달 히든 종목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은요. 맞아요. 저점에서 매집봉 이후에 횡보 구간에서 공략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만에 큰 수익 났고요. 최종적으로 사십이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투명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같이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매수한 내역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똑같이, 어, 같이 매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달 히든 종목 우리 휴림 로봇도 같이 매수했던 자리, 어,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은 그럼 과연 어떤 종목이 될 것이냐 라고 생각했을 때 보유기간 일 개월? 어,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매수 맥점을 저와 같이 공략해서 매수 대응을 할 겁니다. 대응이 쉬워야지만 항상 맞습니다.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매수 맥점을 제가 제공해 드릴 거고요. 시가총액이 약 사천억에서 칠천억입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고 옆에서 횡보 구간에서 급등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천억에서 칠천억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가장 급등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시가총액의 평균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로 큰 손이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 저점 매집봉에 삼각수렴까지 나왔습니다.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는 뭐 때문이었다? 맞아요. 해외 매출이 극대화되고 있다라는 소식 속에 미친 매수세가 등장하고 있고요. 코인 관련주입니다. 어, 당연히 알고 계셔야겠죠. 코인 관련주이자 에이아이를 짬뽕이기 때문에 가-, 단연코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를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 국내 탑 테마가 될 수밖에 없죠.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주봉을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매집을 하고 충분히 내려왔고요. 충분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삼각수렴으로, 어, 큰 삼각수렴의 꼭지점을 돌파를 하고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폭등전에 매집봉들이 들어왔고 중요한 시세 폭발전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수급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코스피 지금 외국인 정말 많이 빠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정말 든든하게 들어와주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실적이 받쳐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투자하고 있는 에스티오와 함께 보안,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로서 비트코인 급등에 웃는 회사들, 누가 테슬라, 엔비디아와 같이 똑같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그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 또 집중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요즘같이 어려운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건 바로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수급이 빠지면 안 되는데 기관들도 같이 들어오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종목들 제, 어, 위주로 제가 오늘 담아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 십이월 달 히든 종목 삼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는 이 종목 가져가고 싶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 히든 종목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 맥점을 공략해서 빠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째려보고 있다가 십이월 안에 매수 맥점을 제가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매매 타점방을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까지 보다 저의 실시간 대응을 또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는 기회 잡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소통방 링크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고 그 유튜버들이 매일 뭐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아니 뭐 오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라는 히든 종목들 파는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제가 투자를 해보니까 정말 많은 구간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종목은 잡기도 힘들지만 무조건 대응이 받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에 대응만 잘한다면 백 퍼센트도 가능한 종목들 여러분들과 함께 잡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그런 히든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이 종목으로 무슨 일확천금 번다, 어, 이걸로 뭐 인생 역전한다, 이런 거 말고 이 종목 소통방에서 뭐다? 계좌 차곡차곡 쌓아서 여러분들의 기회 놓치지 않고 계좌 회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저한테 연락 주시고 히든 종목 잡아가면서 계좌 불려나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